사랑하는 제자 여러분, 다시 한번 귀한 시간을 내어 함께 말씀을 나눌 수 있게 되어 진심으로 기쁩니다. 오늘 우리가 깊이 묵상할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에 기록된 겨자씨 비유입니다. 이 짧은 비유 속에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전달하고자 하시는 천국의 심오하고 놀라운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를 통해 끊임없이 강조하신 주제는 바로 하나님의 나라, 즉 천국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공생애를 시작하시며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이 외침은 단순한 외침이 아니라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웅장한 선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가온 천국을 깨닫고 그 나라에 합당한 삶을 살도록 촉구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깊이 이해하고 그 의미를 깨닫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마치 눈을 감고 길을 걷는 것처럼 천국에 대한 분명한 이해 없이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맹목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러한 우리를 안타까워하시며 다양한 비유를 통해 천국의 비밀을 친절하게 설명해주고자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목하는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라는 말씀은 그 핵심을 꿰뚫는 비유입니다. 여기서 천국은 단순히 우리가 죽어서 가는 어떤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와 주권이 이루어지는 영역, 하나님의 생명과 능력이 역사하는 실제적인 현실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겨자씨 한 알은 무엇을 상징할까요? 이 작은 씨앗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특별히 신약성경의 사복음서에 기록된 예수님 자신의 가르침을 의미합니다. 구약의 율법이나 예언, 혹은 신약의 다른 서신서들과는 구별되는 예수님께서 직접 선포하신 그 생명의 말씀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의 말씀 자체가 곧 천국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비유는 비유일 뿐 그 안에 담긴 의미를 헤아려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작은 겨자씨 한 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상황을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자기 밭은 바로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의 마음을 의미합니다. 씨앗이 땅에 뿌려져야 생명을 싹트우듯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의 마음에 심겨질 때 비로소 역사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 비유는 말씀을 듣는 우리의 마음 자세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시사합니다. 마음밭이 옥토와 같아야 말씀의 씨앗이 뿌리를 내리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중요한 질문에 직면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에 심겨졌다고 해서 그것이 곧 천국의 완성일까요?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그 다음 단계, 즉 씨앗의 성장을 강조하십니다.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나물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이 말씀은 씨앗이 가진 놀라운 생명력과 잠재력을 보여줍니다. 처음에는 보잘것없이 작은 씨앗이지만 생명을 품고 자라나면 어떤 채소보다 커다란 나무가 되어 하늘의 새들이 깃들 수 있는 안식처를 제공합니다. 여기서 씨앗이 자라 나무가 되는 과정은 우리 마음속에 심겨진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서 끊임없이 역사하고 성장하여 마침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과정을 비유적으로 보여줍니다. 말씀은 단순히 지식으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과 행동, 가치관과 삶의 방향 전체를 변화시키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씀에 순종하고 그 뜻대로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점점 더 풍성해지고 하나님의 나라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라는 말씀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여기서 공중의 새들은 하나님의 성령을 상징적으로 나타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성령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 안에 거하시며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는 보혜사 성령께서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고 말씀하십니다. 즉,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깊이 이해하고 삶 속에서 적용할 수 있도록 도우시는 역할을 하십니다. 성령의 임재는 단순한 감정이나 체험을 넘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실제적으로 임재하고 역사한다는 명확한 증거가 됩니다. 또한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에서 예수님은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거하느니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진리의 성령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우리 또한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도록 이끄십니다. 성령이 충만한 삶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삶이며 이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를 통해 확장되어가는 중요한 방식입니다. 결국 겨자씨 비유에서 새들이 깃드는 풍성한 나무는 바로 성령이 충만히 역사하는 우리의 삶, 곧 우리 안에 이루어진 하나님의 나라를 의미합니다. 이 나무는 단순한 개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믿고 성령으로 하나 된 공동체, 즉 교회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교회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고 영적으로 지친 영혼들에게 안식처를 제공하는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그러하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음이니라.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리라 하였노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진리의 성령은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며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 예수님의 모든 것은 곧 아버지의 것이므로 성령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깊은 뜻을 깨닫고 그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제자 여러분, 이제 우리는 겨자씨 비유를 통해 천국이 멀리 있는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바로 우리 마음밭에 심겨진 예수님의 말씀으로부터 시작되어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해 우리 삶 속에서 자라나 풍성한 열매를 맺는 하나님의 통치와 능력의 현실임을 분명히 깨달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하나를 말씀하셨습니다. 이 자기 밭은 바로 우리의 마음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밭에 무엇을 심고 있습니까? 세상의 염려와 욕심의 가라지를 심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생명의 씨앗인 예수님의 말씀을 심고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며 그 말씀이 자라나도록 정성껏 가꾸고 있습니까? 우리 안에 진정한 천국을 이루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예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뜻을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우리의 생각과 행동을 말씀에 비추어 변화시켜 나가야 합니다. 그리할 때 우리의 삶은 작은 겨자씨 한 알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변화와 성장을 이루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는 풍성한 나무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예수님의 말씀이 깊이 뿌리내리고 성령의 충만하심으로 날마다 풍성한 천국의 열매를 맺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깊이 새겨져 살아있는 믿음으로 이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평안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